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치프틴 RF build의 마지막 가성비 세팅을 설명해드리는 내용을 준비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치프틴 RF build의 마지막 가성비 영역은 16.5tier 8모드를 매핑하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7tier 같은 경우에도 치프틴 RF build로 얼마든지 진행을 할 수는 있지만 17tier 보스를 편안하게 잡기 위해서는 마피나 스발린 같은 고가의 장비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오늘 내용은 최소한으로 잡았을 때 총 세팅비 10에서 15신성 정도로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지난 시즌에 없었던 삿된 고유 장비가 일부 추가되었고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하지 못했었던 몇 가지 부분들을 추가로 보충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을 모두 다 끝내신다면 16.5tier 8모드까지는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추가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비용을 낭비하지 마시고 가능한 자본을 모두 다 모아서 스발린하고 마피 구매까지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해드릴 내용은 성운이라는 무기입니다. 이 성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무기이긴 하지만 이번에 일부 내용이 바뀌면서 치프틴의 필수 무기 중 하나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성운의 맨 아래쪽을 보시면 75%를 초과하는 화염, 냉기, 번개 저항 1%당 원소 피해를 5에서 10%까지 증가시켜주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치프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저항이 90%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해당 옵션의 효과를 받아서 최대 원소 하나당 15%, 그리고 원소는 총 3가지가 있고요. 수치상 최대 10%를 곱했을 때는 450%의 원소 피해를 이 무기 하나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해당 피해는 원소 피해이기 때문에 정의의 화염과 화염덧뿐만 아니라 히네코라의 10폭딜도 크게 상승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 대부분의 scepter를 압도하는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11월 10일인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원소 피해 9%가 오르는 1신성짜리 성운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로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줘서 가능한 가장 먼저 구매해서 사용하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원소 피해 10%를 사용할 경우엔 조금 더 딜이 상승되긴 하지만 가격이 조금 더 차이가 있으니까 좀 더 기다리셨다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성운 같은 경우에는 위에 고정 옵션에 여러가지 옵션들이 랜덤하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성비 버전에서는 위에 고정 옵션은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아래쪽에 있는 원소 피해 9% 증가만 확인하시고 1신성 정도에 구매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운 무기를 사용할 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무기에 우리가 점화 확률 옵션을 챙기게 되어져 있는데 해당 무기에는 점화 확률 옵션이 없기 때문에 별도의 다른 곳에서 점화 확률을 챙겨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점화 확률을 챙길 수 있는 이번 시즌의 가장 편한 방법 중 하나는 불길 소환사 조프 기생체라는 기생체 옵션에서 점화 확률 옵션을 챙겨주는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기생체에서 화염피해 50% 증가 옵션을 챙기고 있었는데 해당 옵션을 챙기게 되면 아쉽게도 점화 확률이 85%로 100%가 되지 않고 부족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점화 확률이 붙어져 있는 해당 기생체로 교체를 해주게 된다면 점화 확률이 100%가 넘기 때문에 패시브에서 점화 확률 노드를 아끼는 효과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해당 기생체 같은 경우에는 검색어에서 장작이라고 치시면 장작 부르기 사용이라는 해당 기생체 종류를 고를 수가 있고요. 아래쪽 필터에 점화 유발이라고 검색하시면 퍼센트의 확률로 점화 유발을 확인할 수가 있고, 가능하다면 31% 이상을 검색해서 점화 확률이 높은 기생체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자본이 있다면 아래쪽에 화염 노출 옵션까지 챙겨주시면 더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본을 벌어서 마피 세팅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해당 점화 확률 같은 경우는 플라스크 옵션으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운을 사용하면서 다량의 피해 증가 옵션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피해 증가보다 피해 배율 옵션을 많이 챙겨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지속 피해이기 때문에 지속 피해 배율이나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옵션을 많이 챙겨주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해당 옵션은 목걸이나 주얼 등에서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목걸이에서 지속 피해 배율 옵션을 챙긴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주얼 같은 데서도 지속 피해 배율이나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여기서도 지속 화염 피해 배율 같은 옵션들을 챙겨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베렉의 유해라는 반지에서 삿된 옵션을 하나 챙겨주는 내용입니다. 기존에는 베렉의 유해 반지를 사용하는 목적이 점화 확산을 위한 점화 옵션 때문이었다면 이제는 감전 옵션에서도 우리에게 도움되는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감전 옵션에서 삿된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감전 상태의 적이 확정적으로 폭발하면서 생명력 5%의 폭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원격 기폭장치 오라를 사용하면서 적에 확정적으로 감전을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내 주위에 있는 몹들은 상시 감전 상태가 걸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 옵션을 챙겨주면 해당 적이 죽었을 때 확정적으로 시폭 옵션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해당 몬스터가 죽으면서 시폭이 발생하게 되면 주위에 있는 몹들이 함께 죽으면서 히네코라 시폭이 발동되는 내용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해당 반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1에서 2신성 정도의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반지에 해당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두 가지를 모두 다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핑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큰 체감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검색어에서 베렉을 쳐서 베렉의 유해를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감전을 선택해서 감전 상태의 적이 폭발한다는 해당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해당 옵션이 있다면 이런 옵션에 있는 반지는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점화 확산 옵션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해당 옵션도 삿된 옵션이 걸리지 않도록 감전 옵션만 삿된 옵션으로 선택해서 이런 반지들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쪽의 반지를 베렉의 유해로 바꾸게 된다면 화염저항 최대치 90%가 깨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화염저항 최대치 90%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75%이기 때문에 최대치 증가 15%만 추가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불의 순수함 오라를 통해서 4%를 챙겨줄 수가 있고요. 패시브에서 8%, 장비에서 3%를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해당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POB를 보면서 그대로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엔탈피 반지를 하나 사용을 해주시고 장화 옵션에서 총주기 옵션을 하나 챙겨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한쪽에는 삿된 베렉의 유해를 사용 중이고 한쪽에서는 아직까지 엔탈피 반지를 사용하면서 저항 최대치 플러스 2%를 챙겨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장화에서 화염저항 최대치 플러스 1을 총주기 옵션으로 이렇게 챙겨주셔야 되고요. 총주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급 섬뜩한 불씨를 바르게 된다면 랜덤하게 화염저항 최대치 플러스 1 옵션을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내용으로 패시브도 잠깐 보여드리면 화염저항 최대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3%를 챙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총 3%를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를 챙겨줄 수가 있고요. 점화 숙련에서 또 1%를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POB를 보면서 똑같이 따라서 찍어주시면 되니까. 다음은 jewel 세팅입니다. jewel 같은 경우에도 총 3개에서 4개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나에게 유효한 옵션이 붙어져 있는 jewel을 어느 정도 사용해 주는지가 전체 성능에서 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는 일반 코발트색 jewel을 주로 사용하게 되고 접두 옵션에서는 최대 생명력 증가를 우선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점리 옵션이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가능하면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이나 지속 피해 배율 둘 중에 하나 옵션 정도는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생명력과 지속 피해 배율 하나씩을 챙겨준 상태에서 화염저항 최대치까지 하나 더 챙겨줄 수가 있다면 패시브를 좀 더 아껴서 다른 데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해당 jewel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유형의 jewel이라고 검색해서 모든 jewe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지속이라고 검색하시면 지속 피해 배율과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속 피해 배율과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두 개의 옵션이 모두 붙어져 있는 jewel들이 검색이 될 겁니다. 아직까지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본이 없다면 이런 jewel들을 그냥 구매해서 사용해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본이 좀 여유가 있다면 아래쪽에 능력치에서 and를 선택해 주시고 생명력을 입력해 주시면 최대 생명력 퍼센트 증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대 생명력과 지속 피해 배율 두 개가 붙어져 있는 jewel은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처럼 160 카오스 정도라면 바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다면은 능력치 필터에서 연필 모양을 클릭하신 이후에 개수를 선택해서 1을 입력하시면 지속 피해 배율이 하나 붙어져 있으면서 최대 생명력이 붙어져 있는 이런 jewel들을 비교적 저렴하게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 유효한 옵션으로는 덫 투척 속도라든지 주문 피해 막기 확률, 화염 피해나 덫 피해 같은 옵션들을 챙겨주시면 보스들에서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 jewel 세팅으로는 의미의 빛에서 화염 피해 6% 옵션을 여기다 챙겨주신다면은 주변에 있는 많은 노드에 화염 피해를 넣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화염 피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리가 무기를 통해서 높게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 jewel은 가격이 비싸질 수가 있어서 가격이 저렴하다면 사용하시고 비싸진다면 아까 설명해드렸던 지속피해 배율 옵션을 챙겨주시는 게 더 좋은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생존을 위한 인내 충전 세팅에 관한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인내 충전은 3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3으로 되어져 있는 내용을 패시브를 통해서 5까지 늘려주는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좋고요. 이 인내 충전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받는 물리 피해와 원소 피해를 모두 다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 인내 충전을 세팅해주는 것만으로도 생존을 크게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내는 최대치만 늘려주는 내용이 아니라 어떻게 충전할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패시브에서 공격적인 보루 노드를 찍어주시면 처치 시 획득할 수가 있고요. 준엄을 찍어주시면 피격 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노드는 본인의 사냥 방식에 따라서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피격 시보다 적들을 처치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해서 공격적인 보루를 사용 중이고, 만약에 보스전에서 생존을 챙겨가고 싶다면 준엄 노드를 찍어서 피격 시 인내 충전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인내 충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지구력과 위쪽에 있는 인내 노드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추천 기생체에 관한 부분입니다. 해당 기생체 같은 경우에는 이전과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지만 먼지로 돌아가라라는 옵션을 가진 기생체 같은 경우에는 지속 피해 배율을 꽤 높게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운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속 피해 배율이 꽤 중요해진 상황이라서 먼지로 돌아가라라는 이 기생체에서 지속 피해 배율 옵션까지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보조젬을 한번 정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여러가지 각성한 보조잼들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텐데, 사실 이런 각성한 보조잼을 사용하지 않고도 16.5티어 8모드는 저는 충분히 돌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각성한 잼들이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저렴한 각성한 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해서 하나하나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염덫에서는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40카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구매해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의의 화염에서는 각성한 보조잼을 3개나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화염덫 같은 경우에는 투구에다 4링크를 걸어준 상태에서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갑옷은 아직까지 저는 5링크를 현재 사용 중인 상태입니다. 5링크를 사용한 상태에서 현재는 각성한 화상 피해 보조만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각성한 고통격화 보조도 교체를 해주었는데 해당 보조잼이 없더라도 16.5티어 8모드를 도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딜 상승보다는 좀 편의성을 챙기기 위해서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넣었지만 해당 내용은 필수가 아니니까 꼭 따라 하실 필요는 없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성한 보조잼은 아니지만 화염덫도 이제 21레벨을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화염덫 같은 경우에는 스킬 레벨에 따라서 딜 스케일링이 굉장히 크게 되는 편이기 때문에 화염덫 21레벨을 구매해서 넣어주시면 25레벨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의의 화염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올라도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레벨을 올리기보다는 퀄리티를 챙겨서 기본 반경을 좀 더 넓혀주는 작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엘더 투구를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 솔직히 저는 이 부분을 아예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확인해 보니까 이제 비용이 많이 저렴해져서 그냥 소개해드린 내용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오늘은 엘더 옵션을 포함해서 제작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 해당 옵션이 없어도 기존의 투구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엘더 투구를 만들 때 우리가 확정적으로 넣을 수 있는 옵션은 전미 부분에서 피해 증폭 30%와 접두 부분에서 작업대로 가져갈 수 있는 효과 범위 잼 레벨 플러스 1 옵션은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추가로 챙겨야 되는 옵션은 접두 부분에서 효과 집중 보조와 지속시간 감소 보조, 그리고 전미 부분에 있는 화상 피해 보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투구를 만드는 방법은 아래 내용을 그대로 따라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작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82레벨의 대악마 왕관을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검색어에서 대악마 왕관을 검색해 주신 이후에 기타를 누르고 아이템 레벨을 82하고 82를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타라카마 아니오로 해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베이스 아이템을 판매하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런 82레벨의 베이스 아이템을 하나 구매해 주신 이후에 혹시나 희귀 아이템이 아니라면은 연금술을 발라서 일단 희귀 아이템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희귀 아이템으로 바뀌었다면은 여기에 엘더의 Exalted Orb를 하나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 엘더의 Exalted Orb 같은 경우에는 화폐 교환에서 화폐로 들어가신 이후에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서 엘더의 Exalted Orb를 쉽게 찾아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20카 정도에 구매하셨다면 바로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발라주게 되면 해당 투구가 이제 엘더 베이스의 투구로 바뀌게 되고요. 여기에다 경악의 에센스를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경악의 에센스 같은 경우에도 에센스를 클릭하신 이후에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서 경악의 에센스를 찾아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11카오스 정도의 경악의 에센스를 구매하셨다면 이 에센스를 발라서 우리에게 유효한 옵션이 나올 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발랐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효한 옵션이 나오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바르는 내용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이제는 에센스 가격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유효한 옵션이 하나 정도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바르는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효과 집중 옵션이 붙었기 때문에 해당 투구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다행히 접두 옵션도 한 자리가 비었기 때문에 작업대에 가셔서 남은 접두 자리에다가 효과 범위 잼 레벨 플러스 1 옵션을 붙여주시면 6링크 이상의 효과가 되어 있는 투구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다 세팅이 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제대로 세팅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화염덧 25레벨이 제대로 세팅이 되어져 있는지 내 화염덧에 마우스를 갖다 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축키 C를 눌러서 공격 탭을 누른 이후에 아래쪽을 확인하셔서 점화 확률이 100%가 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어 탭으로 넘어가셔서 모든 원소 저항이 90%이고 카오스 저항이 75%가 맞는지 해당 내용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물리피해 감소도 최소 50에서 60% 이상이 되어야 생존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나 해당 물리피해 감소가 부족하다면 화강암 플라스크를 눌렀을 때라도 60에서 70% 이상이 되는지 해당 내용 꼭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 충전 탭을 눌러서 인내 충전이 5가 되어져 있는지 해당 내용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했었던 장비 쭉 한번 보여드리면 오늘 영상을 만들기 전까지도 저는 투구에 엘더 옵션이 없는 상태에서 5.5링크 투구를 사용 중이었고요. 무기는 9%짜리 성운 무기를 사용하고 있고 한쪽에는 삿된 베렉의 유해, 그리고 한쪽에는 엔탈피 반지를 사용 중인 상태입니다. 방패 같은 경우에는 여명 분쇄기 물리 피해를 19% convert하는 내용을 사용하고 있고요. 목걸이는 모든 화염 스킬 잼 레벨 플러스 1에다가 지속 피해 배율 옵션을 붙인 상태에서 성유는 원소 피해하고 점화 확률 옵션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점화 확률이 100%가 넘기 때문에 이 성유도 더 좋은 내용으로 바꿔서 사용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5링크를 사용 중이고요. 생명력 옵션은 없는 상태에서 카오스 저항을 30%를 여기서 챙겨주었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하고 카오스 저항이 높은 장갑을 사용 중이었고요. 방어도가 높은 레비아탄 베이스에다가 총주교는 점화 확산을 붙이고 포식자 같은 경우에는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붙여놓았습니다. 벨트는 다들 사용하시는 불멸의 육체를 사용 중이고요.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 30%에다가 카오스 저항 30이 붙어져 있는 장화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총주교 옵션으로는 화염저항 최대치 플러스 1을 챙겼고 포식자 옵션으로는 인내 충전 하나당 생명력 0.2% 재생 옵션을 여기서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물약 세팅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생명력 물약은 당연히 즉시 회복에다가 타락한 비면역 옵션을 챙겨주었고요. 나머지 물약은 자수정에다가 유황, 화강암, 수분 플라스크를 사용하였고 모든 접두 옵션은 피겨시 충전 3 옵션을 챙겨주었고요. 전미 옵션 같은 경우에는 중독 면역하고 생명력 재생, 그리고 방어도 증가 옵션을 여기서 챙겨주었습니다. 당연히 특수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 옵션을 챙겨주셔서 물약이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당 내용들을 모두 다 준비해 주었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나와져 있는 패시브 내용을 보면서 그대로 따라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내용 그대로 따라 하시다가 나중에 마피나 스발린을 구매하신다면은 스발린을 구매했을 때는 이쪽에 막기 확률 관련 옵션을 챙겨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마피를 구매하셨다면은 최대 저항 관련 옵션이라든지 점화 관련 옵션들을 제거하면서 남는 노드로 군주어를 좀 더 열어주는 작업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솔라리스랑 샤칼이 사용 중이고 지금쯤이면 당연히 모든 노드를 다 열어주는 작업까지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16.5티어 8모드를 도는 데는 정말 충분한 성능이 나오는 치프틴 RF의 마지막 가성비 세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